그냥 무자본 분들 딱 삼백십 렙 찍으면 이 상태거든요. 이 상태에 진입 퀘스트 같은 거 깨서 뭐 이, 삼억 정도 들고 있을라나? 이러고 이제 끝인데, 여기서 이제 성장 그 루트가 영상이 있긴 한데 정확하게 한번 찝어 볼게요. 무자본 유저가 할 수 있는 숙제가 두 개 있습니다. 하루에 구천오백만 시드 얻을 수 있거든요. 십 일이면 구억 오천. 근데 이거는 도핑비 이런 게 들어갈 수 있긴 한데 깡으로 그냥 계산해보는, 그러니까 이건 일 일 숙제만이에요. 일 일 숙제만. 주간 숙제 한번 도전해볼게요. 어비스 일반이랑 신조 일반. 팀 컨텐츠는 입장 컷이 안 돼서 못 가거든요. 팀은 못 가더라도 이게 솔풀은 될 것 같아. 우린 여기서 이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솔로로 가도 판당 천, 천만 원씩 줘. 이건 해야지, 맞잖아. 일반은 천이백만 원씩 줍니다. 아무리 무자본이어도 근데 진입 퀘스트 때문에 갑바 십이 강은 할 수 있단 말이지. 무기는 십이 강 안 해도 돼요. 어차피 딜적으로 크게 방어구가 이게 좀 귀찮아. 이걸 다 버려야 돼가지고. 오케이, 됐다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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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일억, 일억이 됐네요. 신주의 눈물이. 갑옷 십이 강 됐고 신조 일반 한번 가볼게요. 무자본의 신조 일반, 어비스 일반 도전기 과연 가능할지. 가자 가자 가자. 깜바레 깜바레 가자. 깜바레 깜바레 쌤 바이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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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 뭔데 기다려봐. 저, 저, 저. 어 잠시만요. 이거 문제가 있는데요? 너무 아픈데요? <laughs> 너무 아픈데요? 씨. 예? 예! 아, 다시 갑니다. 가자! 콤보 콤보 빨로 버텨. 어 이게 야, 야 콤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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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콤보. 어? 예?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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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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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도망가면서 하면 되네. 몹은 굉장히 약하네. 그냥 들어가면 안 돼. 무빙을 쳐야 되네. Moving, moving, moving. 무자본도 할 수 있다. 무자본 할 수 있습니다. 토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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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쉬운데? 주간에 일곱 번을 해야 되니까 하루에 한 번씩 하면 될 듯? 뭐 날 잡아서 하루 몰아서 해도 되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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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거는 제가 패턴을 안 피한 겁니다. 패턴 잘 피하셔야 돼요. 한 판 한 판 최선을 다해줘야 됩니다. 무자본 못할 게 없어. 컷! 할만하네. 천이백, 천이백, 삼천육백만. 와. 이제 어비스 일반 가볼게요. 무자본도 할 수 있어. 해보자. 이거 지금 장비 젤리삐 그대로입니다. 아바타조차 없어요. 젤리삐 장비 그대로 어비스 일반으로 갑니다. 어비스 일반도 판당 천백만 원씩 주기 때문에. 아, 한 마리 나오네. 한 마리. 아, 이거는 그냥 하네. 아이고, 이렇게 이사도가 절제와 균형이라고, 균형이라고 하면은 데미지 반사예요. 치시면 안 됩니다. 그 어비스 하실 때는 오를리 마을에서 만병통 치약을 구매해 줘야 됩니다. 여기 세사한테 만병통 치약을 구비해서 가야 될 듯. 감전이나 이런 거 풀어주려면. 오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리자크를 막을 수는 없어. 뭐 어찌됐든 잡을 수 있습니다. 오케이! 굉장히 쉽게 쉽게 잡힙니다. 한 판 잡을 때마다 천백만 원. 그리고 템은 노려볼 만한 게 뭐 레어 심장 이런 거밖에 없네. 레어 심장도 막 이천만 원 하니까. 그래서 지금 어 괜찮아. 나름 돈이 되네. 생각보다 돈 벌 구실이 있네. 주간 숙제는 이렇게 가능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카엘이죠, 카엘. 주간 다섯 판 육천만 시드. 일주일에 아키라 한 부위를 맞출 수 있는 거야? 어, 나름 짭짤한데? 진짜? 괜찮은데? 일단 지금 장비 상태는 젤리삐 젤리삐 장비 상태고, 요새 다 캐릭으로 노가다 못해요. 본캐 메타 하나로 바뀌어가지고 어밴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난이도는 사 단계까지 올려놓긴 했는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. 일단 일 단계는 엄청 쉽고, 이 단계도 엄청 쉽고, 삼 단계도 엄청 쉽고, 아, 사는 못한다. 미스나서 못하네요. 미스나서. 일단 이 장비로 삼 단계까지 될 듯. 어밴던 삼 단계 삼십 판 이렇게 벌리네요. 사억 팔백만 많이 벌리는데? 그리고 사 단계는 이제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적어놓으면은 사 단계가 이제 오억 오천. 그냥 삼 단계 하는 게 나을 듯. 괜히 사 단계 가서 막 죽고 뭐하고 이러는 것보다 삼 단계 편하게 가서 이 정도 버는 게 나빼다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무자본분들이 실질적으로 엔키라 장비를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계산 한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. 하루에 벌 수 있는 시드 이거고, 도핑비나 이런 것도 들어가면은 마이너스 될 수 있긴 해요. 순 시드 벌이로만 놓고 기간이 어느 정도 그 되는지 계산해볼게요. 일주일에 벌어들이는 시드가 육억 육천이거든요. 신조 일반으로 이억 오천, 어비스 일반으로 이억 삼천, 파일로 오천, 어밴던 삼 단계로 사억 팔천. 네, 일주일에 십육억 얻을 수 있습니다. 나, 나쁘지 않은데? 십육억 칠천만이면, 그리고 이게 플레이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. 주간 숙제도 하루 날 잡아서 해도 되고, 일일 숙제야 이거 두 개만 하면 끝이고, 하루에 플레이 타임은 한 시간? 뭐 이벤트 할 거 하고 이런 거 하고 이러면, 그래서 하루에 한 시간씩 게임 하면서 무자본분들 충분히 이렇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돈 벌어서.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시드를 벌 수 있는 방법은 이제 틴트 노가다인데, 이건 이제 진입 컷이 불가능할 것 같고, 돈 이렇게 벌잖아요. 일주일에 사각부터 하셔야 됩니다. 사각부터 융합된 기운 하나 사가지고 사각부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사 차 각성을 하면은 주간 엘소가 이십팔만 엘소, 이것도 이제 먹어야죠. 이십팔만 엘소면은 일 엘소당 육천육백육십육 원 시드 환산 이겁니다. 이거 십팔억은 이걸로 도핑을 산다던가 아이템을 산다던가 이럴 수는 없어요. 이제 사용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중에서 이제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잉크예요. 잉크. 제가 하나 추천드리는 거는 이런 효과템 있죠. 뭐 이것도 돈을 모아야 가능하긴 한 건데, 일단 계속 엘소를 모으세요. 일단 엘소를 계속 모아서 뭐 최하 그래도 한 베베 효과 정도는 하나를 구비해서 엘소로 잉크를 하는 거예요. 이벤트 효과다 생각하고 일합을 만들어서 <laughs> 판매하던지 뭐 작을 해서 쓰던지 이런 느낌으로 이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이제 뭔가 시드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. 그래서 운이 좋으면은 잉크가 빨리 될 수도 있고 델롬 대리여서 어쨌든 사용처가 있다는 거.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장비 끼고 엘소를 모으는 사냥터는 허상입니다. 허상이나 림보 가서 모으시면 돼요. 허상이나 림보에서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원킬 컷이 낮아서 애지간하면은 대부분 될 듯. 테일즈 위버를 이제 무자본으로 하는 방법은 뭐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로는 무자본 분들이 실질적으로 뭐 도핑을 사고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시드를 획득하는 방법은 이게 전부입니다. 이 스펙에서는 이게 없, 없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스펙이 올라가야 뭐 틴트 노가다라든지 할 수 있는 거고, 이 스펙에서는 하루 일일 숙제하고 게임을 꺼야 되는 어떤 시드를 벌 수 있는 노가다가 나오면 또 운영진이 막을 거예요. 지금 다 시드를 모을 수 있는 노가다는 다 막히고 있어서 이렇게 한번 정리해보면 될 것 같아요. 기간은 뭐 조금 오래 걸리겠지만 무자본도 나름 한 달이면 사 주니까 육십육억. 야, 한 달에 육십육억이면 플레이 시간은 주간 숙제 제외하고 하루 삼십 분. 진짜 이런 게임이 없죠. 삼십 분 하고 게임 끄면 돼. 일주일에 이렇게 십육억을 얻으시면, 그러니까 십육억을 얻기 전에도 돈이 있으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사 차 각성, 그리고 무기를 페어리 무기로 바꾸면 되거든요. 페어리 무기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 이상으로 사면은 좋아요. 이백칠십 이상이면 좋은데 매물이 이제 없는 캐릭들은 이백육십 이상도 상관없습니다. 무기 사가지고 틴트 백 개당 삼억이죠. 여유 되는 대로 백 개씩 발라주면 돼요.
자기 계열에 맞는 거 심연의 땡땡땡 공피 달린 거, 추가 공격력은 보지 말고 공피 달린 걸로 하나 달아놓고 틴트작 계속해서 한 삼백, 삼백이십, 삼십 만들면은 다른 부위 이제 하면 돼요. 아티팩트 쪽 알아봐야 되는데, 근데 이제 특정 캐릭들 비싼 친구들이 있습니다. 뭐 마방 캐릭이라든지 배기 캐릭이라든지 얘는 좀 비싸요. 뭐 찌르기, 마공, 뭐 물복, 마검 얘는 다 저렴하거든. 배기랑 마방이 엄청 비싸. 배기 마방은 좀 힘들 수 있는데 그 외의 분들은 아티팩트 이걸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푸시키까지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은 금관장식 다섯 개, 핑크 다이아몬드 한 개, 칼세도니아 두 개, 프라바 전초기지, 진화파 군단 전투병, 퀘스트가 뜰 거예요. 아카드 아티팩트 디펜시오로 바꿔주고 사가의 섬에 오셔서 키키 퀘스트 보기 누르면 여기 이제 푸시키 그 아티팩트 이름이 뜰 거야. 재료랑 그걸 들고 있으면 디펜시오까지 업그레이드 해주면 됩니다. 무기 아티팩트 맞췄으면 그 다음으로는 뭐 아킬 한 부위씩 맞춰도 되고, 그 두 개 맞추면 일단 캐릭 좀 세집니다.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일주일이면은 두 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배기 마방 제외하고 그 외에 뭐 찌르기, 마공, 복합 일주일이면은 무기랑 아티팩트 바꿀 때 하나씩 바꿔 나가면 되는 거라 화이팅 하시길 바랄게요. 무자본은 시간을 갈아 넣어야 되니까. 하지만 시간은 갈아 넣을 수 없어, 지금 테일즈에서는. 대신 기간을 길게 잡으면 충분히 성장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빠르게는 당연히 못할 것 같고 천천히 주간 숙제 하면서 일일 숙제 하면서 천천히 한다고 생각하면은, 제가 무자본 막 못해 먹는다, 무자본 답이 없다, 근데 막상 다 해보니까 신기하게 되네. 기간이 좀 걸리는 거지 되, 되긴 되네요. 오히려 좋은 것 같아. 시간도 안 갈아놓고 그냥 하루에 딱 삼십 분? 한 시간 게임하면 끝이어서. 더 이제 게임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번뜩이는 분노, 여기서 틴트 노가다 할 수 있거든요. 입장 컷을 맞추면 됩니다. 또 하는 건 쉬워서. 그리고 한, 한 가지 또 초치는 건 아닌데 추석 때 버닝러시 할 수도 있습니다. 버닝러시로 주는 인퍼만 껴도.